네, 자, 김진호 교수님 공삼일삼 물리학 및 실험, 어, 실험 수업에 대해서 오리엔테이션을 할 건데요. 네, 꼭 보세요, 여러분들. 이 영상 꼭 시청하셔야 됩니다. 그냥 틀어만 두셨다가 이제 뭐, 어, 내용을 좀 놓치셔가지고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으, 없도록 일 학기 때랑 이제 또 커리큘럼이 좀 다르기 때문에 자, 이제 뭐 오리엔테이션 꼭 시청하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과 함께 한 학기 실험 수업을 진행하게 될 저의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 신동호이고요. 어, 제가 사진을 두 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 어디 뭐 해외여행은커녕 국내 여행도 잘 다니시기 어려우실 텐데 한번 분위기 환기를 좀 해볼까 해서 제가 이천십구 년 초에 어, 유럽 여행을 다녀왔던 사진입니다. 어, 여기 이제 첫 번째 요 사진은 음, 그 스위스였나? 스위스의 쉴트호른이라는 그 육천 미터인가 팔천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산에 이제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서 그 위에서 찍었던 사진인데요. 그 위에 가면은 그 휴게소 같은 곳에서 이렇게 컵라면, 신라면 작은 컵을 팔아요. 요게 금액이 만 원입니다. 만 원. 그래도 네, 가면 또 안 먹어, 안 먹을 수 없죠. 아, 여-, 이 위에서 먹었던 신라면 맛은 어, 만 원 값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참 맛있었던 기억이 나고, 그리고 요 밑에 사진은 어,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라는 그 도시에 있는, 어, 그, 거기서 찍었던 사진인데요. 짤츠부르크 하면은 이제 모차르트가, 어, 살았던 생가로 유명한 관광지가 있는데, 음, 그 맞은편에 보니까 이 도플러의 생가가 또 있더라고요. 크리스티안 도플러의, 음, 생가. 도플러 효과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그래도 우리가, 어, 이제 한 학기 물리 강의로 만나는 거니까, 어, 좀 의미가 혹시 좀 있지 않을까 해서 네, 사진을 가져와 봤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어, 물리학과 장성호 교수님 연구실에서, 어, 현재 석사과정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제가 있는 곳은 과학관 사백일 다시 일 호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저에게 뭐 문의할 사항이나 어, 뭐 수업에 관해서 좀 질문을 하실 게 있으시면 다음에 메일로 어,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하셔야 할 게 제 이름이 신동호라고 해서 그 앞에 메일이 신동호가 아니에요. 끝에 W가 붙습니다. 네, 뭐 이 부분 참고하셔서 어, 주인 없는 메일에게 메일로 주인 없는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는 일이 없으시도록. 자, 그럼 이제 실험 수업 안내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뭐 아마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어, 일반 물리 실험을 처음 듣는 거는 아니실 거라고 일단 생각이 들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교재 안내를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교재는 건국대학교 물리학과에서 어, 사용하는 북스 일 일반 물리 실험이라는 어, 실험 교재를 사용을 하고요. 반드시 이 파란색 심판으로 어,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 때는 요거를 썼는데, 네, 라떼죠, 라떼. 요거를 썼었는데, 이제 어, 그 커리큘럼이 조금 바뀌어서 어, 이 책을 사용하시는 게 어, 네, 도움이 더 될 겁니다. 어, 파는 곳은 학교 내 서점에서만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 네, 공학관 일 층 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다음에 실험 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일 주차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고 있고, 이 주차 쿨롱의 법칙을 시작으로 이 주차, 삼 주차 수업을 하고, 사 주차에는 추석 연휴로 실험 수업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등전위선 기하광학 수업을 거쳐서 중간고사 전주와 중간고사 주에는 어, 마찬가지로 실험을 진행하지 않고요. 구 주차, 십 주차, 십일 주차, 십이, 십삼, 십사 실험 수업 진행하고, 마찬가지로 기말고사 전주와 기말고사에는 어, 실험 수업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일단 실험 수업에서만 실험 수업 내 수업평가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출석은 십 퍼센트고요. 어, 여기 출석엔 이제 대면 출석과 온라인 강의 출석이 이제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 태도 괄호하고 예비 레포트 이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 게 뭐냐면은 어, 레포트는 일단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결과 레포트만 레포트를 받을 계획이고요. 예비 레포트는 자, 수업 전에, 그러니까 대면 수업 전까지 까지 강의를 시청하시고 각자 실험에 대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거를 준비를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아느냐? 일단 첫 번째, 제가 강의의 시청 기한을 실험 전까지만 열어둘 것이고, 두 번째, 어, 여러분들이 실험을 하실 때 제가 같이 있잖아요. 그 강의실에 보면은 뭐, 아, 이분이 실험 준비를 뭐 좀 열심히 하셨구나, 혹은 뭐 대충 하셨구나, 혹은 뭐 강의를 틀어만 놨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네, 알 수가 있죠. 네, 그래서 같이 보고, 아, 좀 이분은, 어, 뭐 좀 동기부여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태도 점수에서 아마 반영이 되게 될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십 퍼센트, 그 다음 제출하시는 레포트, 결과 레포트가 칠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레포트 제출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자, 일단 저희가 대면 실험을 하기 전에 공부를 하시, 하시는 거죠. 제가 올려, 이캠퍼스에 올려드리는 그 해당하는 주차의 실험 강의, 이론 영상과 실험 영상을 모두 시청하시고, 틀어만 놓지 마시고 영상을 통해 공부를 하셔서 실험일 때, 실험에서 만납니다. 만나서 실험을 진행하시고, 이때 이제 그 제가 아, 공부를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대충 이제 확인을 좀 할 거고, 그 다음 실험 결과값들을 정리하신 후에 다음 실험 전날까지 제가 이 캠퍼스 과제란에 그 레포트 과제란을 만들어 놓을 건데, 그 과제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한은 일주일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자, 레포트 작성 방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결과 레포트만 받기 때문에 레포트 내에는 실험 결과와 결과 해석 및 토의의 내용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뭐 어느 곳에서 데이터 값을 뭐 가져왔다거나 하면은 플러스로 어, 뭐가 있을까요? 차, 뭐, 참조. 참조가 있을 수 있겠죠. 레퍼런스.
자, 레포트 작성은 일단 모두 수기로 작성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레포트는 다 수기로 작성하셔야 되고 타이핑 친 것 받지 않습니다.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레포트는 수기로 작성하셔야 되고 타이핑으로 친 레포트는 어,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꼭 에이포 용지에 어, 쓰라는 말씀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에이포 용지 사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태블릿으로 뭐 이제 폼을 만드셔서 혹은 뭐 자유롭게 폼에 어, 해서 태블릿을 통해서 뭐 작성하셔서 제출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이 직접 썼다라고 하는 걸 이제 제가 이제 알아볼 수 있게끔 하는 의도죠. 자, 일단 이렇게 되고, 어, 레포트 작성 방법에 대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키를 측정하는 실험을 한다라는 진행, 그 실험을 가정했을 때 내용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 어, 우선 실험 목적과 이론 및 원리, 실험 방법에 해당하는 것들은 예비 레포트에 들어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출하시는 결과 레포트에는 포함을 안 시키셔도 되고, 다만 요거는 실험 전에 미리 공부하셔서 준비해 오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험을 진행할 준비가 본인이 되셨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제출하시는 게 이 실험 결과와 해석 및 토의. 물론 이름, 이름은 다들 써주시겠죠? 네, 레포트 이름, 첫 장에 이름, 그 제목이랑 이름 써주시고, 실험 결과와 해석 및 토의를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감점 요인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냐면, 각 보고서는 모두 십 점 만점으로 어, 채점이 될 거고요. 표절했거나 제출하지 않으면 당연히 점수를 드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영 점이 나갈 거고, 만약에 지각 제출이 됐다 그러면 일 점 감점으로 어, 채점을 진행하겠습니다. 보고서 내용에 따라서 뭐 오 점에서 십 점 어, 사이의 점수가 웬만하면 나가게 될 건데, 어, 네, 그렇습니다. 토의에는 자, 이렇게 쓰면은 감점이 될 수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이론값, 어, 계산한 이론값과 측정한 결과값이 다른데 그 이유는 공기저항 때문에 다르다. 혹은 위도에 따른 중력 가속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다르다. 혹은 사람이 측정해서 뭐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하면은 어, 약간 뭐 점수를 다 드리기는 어렵죠. 좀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기 저항 때문에 뭐 이론값은 이렇게 나왔지만 결과값에 뭐 마이너스 요인을 줬다 혹은 플러스 요인을 줬다. 오차의 뭐 몇 퍼센트를 차지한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어, 원인을 좀 분석, 그러니까 정량적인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정량적인 내용이. 자, 그리고 레포트 제목은 학번, 이름, 그러니까 본인 학번, 뭐 이공이일, 뭐, 뭐 이름, 뭐 누구 누구 누구, 그 다음 김진호 교수님, 그 다음 뭐 힘의 평형 레포트, 뭐 쿨롱의 법칙 레포트, 이렇게 제목을 만드셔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실험실에서 주의사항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오리엔테이션을 마무리할게요. 어, 일단 실험 중 소란은 당연히, 그러니까 당연히 좀 이렇게 소란스럽게 실험을 하시진 않으시겠죠. 일 학기 때도 이제 해보니까 뭐 다들 잘 따라주셨, 따라주셨고, 당연히 음식, 음료는 섭취가 안 됩니다. 섭취할 시간도 없을 뿐더러 가지고 오시는 것도 안 되죠. 가지고 오는 것도 안 됨. 일단 이 부분에서 만약에 우리가 실험실에서 만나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했는데 뭐 커피를 들고 오셨다. 그럼 이제 아 그거는 네, 그런 부분이 이제 안 되는 거죠. 이런 부분이 잘 안 지켜지면 아까 이제 앞에서 태도 점수에서 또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될 수 있다는 점. 그 다음 제가 이제 여러분 이제 실험 시작하겠습니다. 혹은 뭐 실험 진행해 주세요 라는 말을 이제 안 드렸는데 실험 기구를 막 만지신다거나 뭐 실험 기구로 장난을 치신다거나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도 안 됩니다. 그 다음 작동 중인 회로에 손대지 않기. 자, 감전 위험이 있죠. 감전. 그리고 이제 다음과 같은 뭐 우리 실험에는 이제 사용하지 않지만 뭐 인두나 뭐 그런 것들이 실험실에 여기저기 뭐 유리 이런 것들도 막 많고, 이 학기에는 전기를 사용하는 실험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어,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셔서 안전한 실험 수업이 될 수 있도록. 그 다음 다음 수업에, 다음 수업을 위해서 정리정돈, 실험 마치신 후에 정리정돈까지 해주시면 네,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김진호 교수님 물리학 및 실험 오리엔테이션 마무리를 하고 어, 다음 주에 다 같이 대면 수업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무리로 어, 앞서 미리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그 혹시 대면 수업 참가가 참석이 어, 개인적으로 좀 어려우신 분들은, 개인 사정으로 어려우시면 어, 밑에 있는 제 메일로 어, 뭐, 음, 뭐 누구 교수님 수업 듣는 누구 누구인데 뭐 개인 사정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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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대면 수업에 참석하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라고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교수님과 상의해서 어, 이거는 좀 이제 참작이 가능한 내용인지 혹은 뭐 아, 좀 그게 그거는 좀 이해하기 어렵다 하는 것들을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리엔테이션 영상 들으시느라 네, 고생하셨고 다음 대면 수업 때 만나서 네, 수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